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시원한 커피가 좋아지는 요즘입니다. 몸도 마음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계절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밤이 좋아지는 이야기, 달나라에 놀러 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Facing the sky, we know that we can fly on the wings of love, and we can climb.
날이 더워지니 시원한 밤이 더 좋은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촬영차 내려갔던 부여에서 백제문화단지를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낮 출사를 마치고 일찍 저녁을 먹고 야경을 촬영하러 갔습니다.
I live in a dream.
백제문화단지는 국내 최초로 삼국시대 백제왕궁을 재현한 곳입니다. 청아하고 은은한 단청 등 백제시대의 대표적인 건축 양식을 사실적으로 재현하였다고 합니다. 밤이어서 사비성의 윤곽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저곳에서 야경을 즐기러 온 시민들이 있었고 어둠 속에 비치는 은은한 불빛들은 한낮의 더위를 말끔하게 잊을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일행들은 각자 발길 닿는 대로 눈길이 이끄는 대로 그야말로 한밤의 백제 백성이 되어 여행을 즐깁니다. 무엇을 촬영하면 좋을까 주변을 둘러보는데 멀리서 달빛이 보입니다. 달이 보이기도 하고 달 속으로 사람들이 들어갔다 나오는 모습도 보입니다. 한밤중에 달의 품에서 즐겁게 웃는 사람들의 모습을 담아보기로 했습니다. 달에 닿으려면 뭔가를 타고 가야겠지요. 사비성 입구에서 잠시만 기다리시면 달나라행 열차가 나타납니다. 걸어서 갈 수 없는 먼 곳이어서 사방에 화려한 꽃을 단 달나라행 열차를 타고 목적지에 내리시면 됩니다.
아름다운 달나라는 가족들이, 연인들이 혹은 친구들끼리 즐겁게 행복하게 노닐다 돌아갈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사방은 어두웠고 달빛이 은은하게 배어나와서 감성 지수를 한껏 올릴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In the sky we know.
부부끼리, 연인끼리, 가족끼리 다정하게 사진 촬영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인증샷 뿐이라는 듯 달의 품 안으로 들어선 사람들은 모두 그 앞에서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밤이어서 읽을 수 없지만 그들이 하는 몸짓을 보면 모두 행복해 보입니다. 3355 어깨동무하고 혹은 하트를 만들면서 촬영을 합니다. 토끼가 방아를 찧는 모습처럼 활발한 실루엣을 보면서 밤에만 볼 수 있는 진풍경으로 동화를 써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촬영을 할 때는 이보다 더 좋은 소재는 없을 것 같았는데 막상 뭔가를 써보려고 북적거리니 이야기가 제대로 진전되지 못하고 초입에서 막막해집니다. 가끔 지인들과 하는 농담 중에 저 아랫마을에서 봤던 달이 우리 동네까지 따라왔다고, 나만 따라다니는 달이라고, 그래서 저 달은 내 것이라고 서로 우기기도 했던 일이 떠오릅니다. 멀리 있으면서 언제나 고개를 들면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묵묵히 지켜봐주는 것이 달입니다. 손이 닿지 않는 먼 곳에 있는 달이 손수 찾아가는 서비스를 시작한 모양입니다. 백제문화단지 마당에 둥그렇게 떠서는 모든 이들을 다 품어줍니다. 사람들은 달 속으로 들어서자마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겠지요. 한동안 속상했던 일도 털어놓고 서먹했던 관계들도 회복하고 돌아가는 것 같은 활발한 모습들을 보면서 말없이 품어주는 달의 품격에 감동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의지하고 싶어질 때 혹은 허전하다고 느낄 때 바라보는 것이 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까만 밤에 나의 마음이 전해질 것 같은 달의 모습을 보면서 달과 이야기를 나누겠지요.
백제문화단지 너른 마당에서 달을 보면서 뭔가 충분히 극적거릴 줄 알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대신 만해한용운 님이 달을 보면서 쓴 시가 있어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As we leave behind completely all I know.
달을 보며 한용운.
Rides the wind, he's faster than
달은 밝고 당신이 하도 기로웠습니다. 자던 옷을 고쳐 입고 뜰에 나와 퍼지르고 앉아서 달을 한참 보았습니다. 달은 차차 당신의 얼굴이 되더니 넓은 이마, 둥근 코, 아름다운 수염이 역력히 보입니다.
Appear to
간 해에는 당신의 얼굴이 달로 보이더니 오늘 밤에는 달이 당신의 얼굴로 됩니다.
Planets and meteors, Jupiter, Neptune,
당신의 얼굴이 달이기에 나의 얼굴도 달이 되었습니다.
Earth looks small beneath
나의 얼굴은 그믐달이 된 줄을 당신이 아십니까? 아, 당신의 얼굴이 달이기에 나의 얼굴도 달이 되었습니다.
We arrive, the moon she glows. I love her so.